정말 중요한 일이라면 그 어떤 역경이 닥쳐도 그 일을 계속해라. 이 메시지는 테슬라가 2008년 금융위기 당시 파산 위기에 직면할 때 혹은 스페이스X의 초기 로켓 발사가 연이어 실패할 때마다 되새긴 일론 머스크의 행동 철학이다. 습관의 위대한 전투가 일어나는 곳을 알기에 머스크는 목표에 대한 확고한 신념을 몸으로 실천한다. 대뇌피질에서 목표를 설정하고 방향을 결정하면 대뇌기저핵의 선조체에서 대뇌피질의 입력 신호를 받아 목표를 작은 단위로 쪼개서 나눈다. 전두엽의 프로그램 계획이 대뇌기저핵에서 자동으로 출력되어 충격의지핵에 쌓인 쾌감의 기억이 강력한 몸의 습관을 촉발시킨다. 아주 미세한 습관들은 몰입과 집중의 힘을 쏟아내 난관을 만나도 정확한 진단으로 최적의 결과로 이끈다. 누적된 습관으로 쾌감의 기억을 대폭 증대시킨 대뇌기저핵은 습관의 위대한 전투가 일어나는 곳이다. 영화 아이언맨의 실제 모델인 일론 머스크는 인류가 맞게 될 위기를 창조적 발상과 대담한 도전으로 뛰어넘는다. 작은 성공에 안주하지 않고 좋은 세상을 만드는 일에 원대한 비전과 야망을 제시하여 미래의 상상을 현재의 비전으로 구현시킨다. 2024년 운명의 가을 한로를 관통 중인 머스크는 봄부터 기울여온 노력이 결실을 보는 추수의 계절을 지난다.